안녕하세요. 앱톡의 도라에몽입니다. 오늘은 고성능의 HUD 장치를 폰에서도 간단히 이용할 수 있는 허디라는 어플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허디는 GPS 속도를 표시해주는 어플로서 자동차가 있으신 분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네요. 허디는 차량의 전면 유리에 GPS 속도 정보를 반사시키는 방식으로 사용자가 운전 중 속도 확인을 위해 계기판으로 시선을 이동시킬 필요가 없다고 하네요. 주행 중엔 속도가 표시되지만 현재는 테스트 모드로 속도는 표시되지 않고 있습니다. 허디의 메뉴에서는 화면에서의 메뉴 색상, 다양한 설정 등을 하실 수 있는데요. 날짜 표시나 문자 수신 및 내용 표시 등을 액정에서 볼 수 있습니다. 메인 화면 색상은 간단한 터치로도 여러가지 색상으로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. 허디를 사용하실 땐 차량 전면 유리에 썬팅이나 필름이 부착되어 있지 않은 경우 이중현상이 발생하기도 하니 허디가 비춰지는 유리면에 반투명 필름을 붙이면 깔끔하게 볼 수 있다고 합니다. HUD 장치를 이제 간단하게 스마트폰에서 이용해 보세요. 자세한 정보를 원하시면 Tstore에서 허디 정식 버전을 검색해 보세요. 이상 앱톡의 도라에몽이었습니다.